예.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자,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릴게요.
오랜만에 영화로 인사드려요. 용의자로 돌아온 공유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예.
약간 지금 러닝맨 촬영하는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얼마 전에 녹화를 했는데 오늘 약, 약간 러닝맨의 연속인 것 같고 진짜 오랜만에 강남역에 왔어요.
예. 예. 어.
네, 그래서 지금 되게 떨리고 신기하고, 그리고 오늘 이렇게 저는 사람이 없으면 어떡하나 걱정했는데 네, 많은 분들이 이렇게 핸드폰들을 들고 계셔서 반갑네요.
예. 음. 어.
네. 글쎄요, 원래 이렇게 뭐 팬분들은 아시겠지만 그렇게 액션 영화를 싫은, 싫어하는 건 아니었는데 그렇게 뭐 이렇게 꼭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가진 건 아니었어요.
네. 어.
근데 어, 감독님을 만나 뵀을 때 그냥 단순히 화려한 어, 볼거리 위주의 액션 영화를 만들고자 하는 게 아니다라는 얘기가 저한테 좀 컸던 것 같고, 예, 용의자라는 영화에는 장르는 액션이지만 어, 드라마와 휴머니즘이 있습니다.
예. 음. 어.
예, 그것이 제가 이 영화를 하게 된 가장 큰 이유인 것 같아요.
예.
만약에 천만이 된다면, 아니요, 제가, 제가 봤을 때 가장 현실적이고 좋은 건 전 팬들과 가까운 자리를 마련하고 싶어요.
어.
음.
구체적으로?
네?
구체적으로?
그냥 이제 뭐 팬미팅이죠. 근데, 음, 근데 이제 사실은 팬들한테 되게 미안한 거기도 한데 제가 일본에서 팬미팅을 일 년에 한 번 정도 하거든요.
아. 네. 어.
근데 한국 팬분들이 에, 많이 뭐라고 하세요. 왜 한국에서 안 하고 일본에서 하냐. 근데 그 부분에 대한 죄송함이 늘 있어서 사실은 영화랑 상관없이 하고 싶은데 지금 물어보시니까 뭔가 좀 준비를 많이 해서 팬분들 앞에, 팬분들 앞에서 좀 재롱을 떨어야 되지 않을까.
예. 음. 예. <laughs> 예.
네.
어. 뭐 춤도 준비하시고 노래도 준비하시겠죠. 팬미팅인데요.
뭐, 뭐 춤까지는 모르겠어요. <laughs> 뭐 그러려면 다섯 번씩 봐야 되니까.
예. 아, 이, 미, 이 미션은 따로 있는데. 아이. <laughs> 셋. 분들에게.
너무 즐거웠고요.
예.
이렇게 날씨가 춥고 지금 미세먼지가 난린데 이렇게 또 자리를 가득 채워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아, 오늘 너무 하루가, 아, 남은 하루가 또 기대가 됩니다.
예. 어.
여러분들 덕에. 그래서 굉장히 에너지를 받는 것 같아서 너무 좋고요.
예. 음.
여러분들 덕에 용의자가 더 잘 될 것 같아서 기분이 좋습니다. 네, 오늘 너무 감사해요.
드립니다. 감사합니다.